당의 현종시대는 경제적 황금기였습니다. 하지만 현종 후반기에 실크로드를 둘러싼 이슬람과의 충돌, 양장 기술의 유출로 비단 독점권 상실 등으로 당나라는 흔들립니다. 게다가 현종의 후궁 무예비가 세상을 떠나게 됩니다. 현종이 크게 상심하자 측근들은 후궁을 찾고자 전국을 누빕니다. 이때 아들의 부인자 삼십오 세 연하인 양옥환이 현종의 눈에 들어오게 됩니다. 며느리를 사랑하게 된 거죠. 이때 양옥환이 스물한 살, 현종이 오십오 세였습니다. 하지만 아들의 부인을 후궁으로 받아들이기에는 사회 통념이 허락하지 않았습니다. 그리하여 양옥환을 도교사원으로 보내서 여자 도사로 신분을 세탁합니다. 다음에 현종은 양옥환을 귀비로 책봉합니다. 바로 이 사람이 우리가 아는 양귀비입니다. 현종은 이후에 양귀비에게 빠져 나란 일을 살피지 않습니다. 이에 환관들이 세력을 키우고 양귀비의 가족들은 권력을 쥐게 됩니다. 칠백오십오 년에 안록산이 대규모 반란을 일으키는데 반란군이 장안까지 압박하며 현종은 도주하고 양귀비는 죽임을 당합니다. 이 과정에서 당나라의 피해가 커 통치체제의 변화를 가져왔으며 반란 세력이 지배층으로 임명되는 등 당나라의 멸망이 가까워지게 됩니다.